전립선 결찰술하고 1년 내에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결찰 클립 위에 돌이 생겼는데 굉장히 날카롭죠. 이게 방광에서 나오는 입구에 있는 돌이기 때문에 소변을 볼 때 짜릿짜릿하고 굉장히 힘들다고 하고. 안녕하세요. 전립선과 배뇨장애를 20년간 진료하고 있는 골드만 비뇨기과의 조정호 원장입니다. 그 유로리프트 전립선 결찰술이라고 하는 것은 전립선이 커지면은 커진 전립선이 요도 내로 돌출이 되는데 그 돌출된 부위만 선택적으로 내부와 외부를 묶어서 요도를 넓혀주는 수술입니다. 이제 결찰술은 간단한 시술이다. 정확한 얘기입니다. 간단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피부에 한 바늘만 꿰매도 그것도 염증이 생기거나 세균 감염이 되거나 농양이 생기거나 할 수 있는데, 하물며 내 몸의 구조물이 아닌 걸 가지고 시술을 하는데 100% 부작용이 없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있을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도 설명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술을 한 다음 날, 첫날 뭔가 좀 불쾌하다, 골반 쪽이 불쾌하다. 이게 뭐냐면은 전립선 비대증 조직을 묶어 놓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손도 이렇게 뭔가 집게가 누르고 있어도 묵직함이 있을 건데, 전립선 비대증 저 골반 안쪽에 있는 전립선을 양쪽으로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그 자체가 뭔가 골반이 묵직하다, 소변이 자꾸 마렵다, 대변이 마렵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고요. 또 결찰사 끝에 클립이 처음에는 전립선 요도에 나와 있기 때문에 소변을 볼 때 좀 따갑다, 자주 간다, 급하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간단하지만 시술은 시술이기 때문에 며칠 동안 소변에 피가 나오는 거, 뭐 이런 것들은 흔히 있는 부작용이고, 대부분은 2주 내에 없어지지만 제 환자들 중에서 한 분은 한 2달, 3달까지도 꽤 불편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찰술을 하면은 아무런 부작용이 없다가 아니고 어느 정도 부작용은 있지만 한 2주, 길게는 한 8주 사이에 대부분 해결은 된다. 어떤 분은 꿰맨 것과 다름없는 결찰술을 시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출혈이 꽤 있어서 소변줄을 유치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도뇨관 유치를 하지 않고 시술을 받으려고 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도뇨관 유치를 뭐 하루 이틀에서 일주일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립선 결찰사 끝에 있는 클립이 전립선 요도에 오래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 거기에 결석이 생겨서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처음에는 별로 못 느끼다가 몇 달 후에 굉장히 소변 볼 때 아, 이거 불편하다, 따갑다, 자주 간다, 또 피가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것도 시술이기 때문에 수술과 시술에 대해서는 항상 세균 감염 위험이 있는데, 세균이 들어갈 경우에는 뭐 부고환염이 생긴다던가 고환염이 생긴다던가 또는 신장염이 생겨서 열이 난다던가 이런 것들은 빈도가 높지는 않지만 흔히 있을 수 있는 합병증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부작용들에 대해서 알고 대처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립선 결찰술하고 1년 내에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결찰 클립 위에 돌이 생겼는데 굉장히 날카롭죠. 이게 방광에서 나오는 입구에 있는 돌이기 때문에 소변을 볼 때 짜릿짜릿하고 굉장히 힘들다고 하고, 그 돌을 저희가 이제 레이저로 이렇게 깨서 빼내고, 깨고 보면은 그 아래 쇠로 된 메탈로 된 클립이 보입니다. 결찰사라는 게 양쪽에는 금속이 있고 내부에는 합성 실이 있는데 그 실 끝에 지금 이 부분이 결찰 클립이죠. 클립이 전립선 요도에 노출이 돼 있다가 거기에 내 소변에 있는 결석 성분이 엉켜서 결석을 형성한 경우고, 이런 경우는 소변을 볼 때마다 가만히 저장될 때는 모르고 소변 보려고 그러면 너무너무 아프죠. 결찰술을 시행을 받고 처음에 소변이 잘 나왔다가 갑자기 아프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그 내부에 결석이 생겼는지를 꼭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러한 경우에는 저 결석을 외과적으로 제거해 주지 않으면 굉장히 힘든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이분도 저희 병원에서 2년 전에 전립선 결찰술을 시행을 받고 하고 1년이 지나니까 자기는 효과가 떨어진다. 그리고 이제는 나 사정 문제 생각하지 않으련다. 아예 개운하게 홀랩 수술을 해 주십시오 해서 홀랩 수술까지도 시행을 받은 분입니다. 근데 홀랩 수술을 시행을 받고 한 1년 정도 지났는데 소변에 갑자기 피가 나온다. 소변 나오는 건 너무너무 잘 나온다. 피가 나온다 라고 해서 봤더니 전립선 내부에 이 결찰 클립의 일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봤더니 전립선 결찰술이란 게 요도 쪽에 묶는 결찰사 끝은 제가 위치한 곳에 위치할 수 있지만 전립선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결찰은 자동으로 결찰이 되거든요. 그 부분은 위치를 수술자가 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가끔씩은 양쪽이 묶여 있는 게 이 텐션에 의해서 얘가 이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동률이 0.01% 뭐 이런다는데, 이동할 경우에 일부가 방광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저도 처음 경험을 해봤는데, 그래서 결국은 결찰사의 양쪽 끝이 이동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부작용이어서 이런 경우는 물론 제거하면 쉽게 제거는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것들도 전립선 결찰술의 부작용으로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사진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결찰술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결찰술이 좋냐? 일단 나이가 그렇게 많이 80대 후반 90대까지 가지 않아서 나는 아직 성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 사정하는 느낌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런 분들은 사실은 홀랩을 하거나 어렵죠. 왜? 역행성 사정의 빈도가 50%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 다만 몇 년이라도 4년 5년이라도 나는 전립선 비대증 약을 먹지 않고 편안하게 소변을 보고 싶다. 나중에 심해지면 내가 사정이 중요치 않으면 다시 조금 더 큰 수술을 하더라도 몇 년이라도 좀 이렇게 편안하게 약을 안 먹고 성관계를 좀 즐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결찰술이 최선의 수술 아닐까 이렇게 권해드리고요. 그렇지만 비대증이 너무 많이 크거나 이런 분들은 그래도 좀 이렇게 결찰술은 좀 적당치 않지 않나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물론 사람마다 이게 좀 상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좀 경험이 많은 비뇨기과 의사들과 이렇게 자세하게 상의를 하고 결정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